안녕하세요. 엠제이부동산티비 대표 이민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시흥시 대단지 산업단지가 위치한 시흥시 정왕동 시설 A급 매매 물건을 소개합니다. 매매가는 사십삼억이며 감정가 이하 금액으로 급매매 진행합니다. 현재 융자는 이십사억이나 은행에서 확인한 결과 감정가 금액의 칠십 퍼센트 정도 대출 나올 수 있습니다. 삼십이억까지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현 인수금액은 십삼억 선입니다. 매출은 현재 평균 팔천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올리모델링 십오억 공사하였습니다. 시설은 최상급 호텔입니다. 본 물건은 건물 주인의 사정으로 급하게 감정가 이하로 급매매 금액으로 내놓게 되었습니다. 대지는 구백구십사 제곱미터이며 연면적 천오백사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준공은 구십팔 년 삼월 십육일입니다. 층수는 지상 일 층에서 지상 육 층까지 건물인데 그중 사, 육 층 세 개 층을 호텔입니다. 객실수는 마흔한 개이며 욕실수 마흔한 개입니다. 주차수는 오십 대까지 가능하며 넉넉한 주차장을 위해 외부 임대 주차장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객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탠다드, 이피씨, 파티룸, 디럭스, 스위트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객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탠다드, 이피씨, 파티룸, 디럭스, 스위트룸으로 구성되어 현재 모텔 주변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공학대학교 근접하여 학생 손님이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두 번째 대단지 산업단지가 근접하여 비즈니스 손님층이 많이 있습니다. 세 번째 시흥 종합버스터미널이 근접하여 교통이 편리하여 인적자원이 풍부한 곳입니다. 현재 위치한 모텔은 여러 호재로 인하여 지가 상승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체크 매물 브리핑입니다. 매매 가격 사십삼억 체크하세요. 감정가 이하 금액 급매매합니다. 현인수금액 십삼억입니다. 모텔 임대 매매 물건 찾으시나요? 모텔 물건 내놓고 싶으세요? 언제든지 엠제이부동산티비로 전화주세요. 이상 엠제이부동산티비 이민재 대표입니다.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